일단은 저 잘 모르거나 난처한 질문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 저게 지식에 관련된 내용이라고 한다면 되묻고 난 다음에 답변을 해도 되는, 앞서 제시문 기반 면접에서도 활용이 됐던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내 서류에 관련된 내용인데 서류 질문인데 모르거나 난처한 질문이 나오면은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아직 내 서류를 파악을 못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니까. 다만 이제 저 부분에서 약간 좀 난처한 질문이라고 한다면 그 질문을 한 면접관의 의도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했나, 어떤 부분들을 알고자 하는 건가에 대한 파악을 하는 게 무엇보다 좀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의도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 그러니까 단답형 질문이라고 한다는, 단답형 질문, 결론을 못 내는 상황, 꼬리 질문, 이 모든 것들이 그냥 하나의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본다면, 그냥 문제는 단답형이어도 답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해나갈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그 부분에 대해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고 그 부분을 난 이런 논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설명할 수 있다라는 것들을 보여줄 필요가 있기 때문에 그걸 좀 질문이 짧다고 답도 짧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 안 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이런 것과, 그리고 밑에 지금 자연계 학생부의 학문적 지식을 다시 확인한다 이 부분은 뭐냐면 앞서 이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나. 그냥 보통 보면 학생들이 잘 성실히 수행함 이런 표현들도 많이 있고, 혹은 이런 부분들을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있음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요, 학생들에. 그 구체적으로 이해하고 있다라는 게 되게 모호한 표현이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설명할 수 있는지를 좀 한번 잘 따져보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 부분을 첨부해서 넣었습니다.
이런 걸까요? 단답형 질문이라는 게. 이건 도움이 되었나요? 이렇게 물어도 어떻게 도움이 되었나요?
그렇죠.
라는 것에 대한 답을 하듯이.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냥 이런 건 좋았나요? 얼마나 좋았나요? 에 대한 답을 하듯이. 이렇게 좀, 네, 그런 거.
왜 좋았나요? 좋아서 뭐가 도움이 됐나요?
그치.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됩니다.
그게 어떤 영향을
그렇죠.
네, 네, 네.
끼쳤나요? 나의 다른 활동에.
이건 본인의 학교 생활에 아주 중요했나요? 그러면 네, 중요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끝나면 안 돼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고 어떤 의미가 있었고 이런 걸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 것이 맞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거를 이제 똑같은 질문을 드렸을 때 저 도현 선생님께서 해주신 답인데 그 첫 번째 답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그 대신 질문 의도를 나쁘게 해석하면 안 된다라는 걸 하나 써주셨고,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그 난처한 질문을 했지만 그 난처한 질문을 하는 게 나를 난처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아니다.
네. 떨어진 거지.
뭐 이런 의미이신 것 같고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제시문 그 다음 거를 잘 보시면, 그 제시문 면접일 때와 서류 면접일 때가 조금 다르다. 서류 기반 면접일 때가 좀 다르다라는 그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일단 제시문 기반 면접일 경우에는 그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내 답변이 좀 부실해가지고 나한테 좀 힌트를 주고 싶어서 꼬리 질문을 던져주시는 게 아주 고마운 일이고, 그다음에 이제 뭐 그럴 가능성이 있지만 너무 이 친구의 답변이 완벽해서
음.
그러니까 <laughs> 되게 얘의 한계는 어디까지일까, 어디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학생인가 물어보고 싶어가지고 던지시는 질문도 있을 수 있죠.
그럴 가능성은 없지만. 그건 뭐야?
근데 이거는 면접을 직접 하고 있는 학생이 얼마든지 판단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그 자리에서 본인이 정확히 느낄 테니까 그냥 뭐 부실한 답변을 어떻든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일반적일 거라고 생각을 해서 면접관이 던져주신 질문에 대답을 해가지고 자기 답변을 수정하거나 보완해서 이렇게 제대로 된 길로 쫓아가는 기회로 삼으면 될 것 같고, 서류 기반에서 그 질문 물어보시는 거는 이제 뭐 꼬리 질문이 필요한 게 아까 구체화도 안 돼 있고 이 학생이 제대로 알고 있는지도 확인해 보고 싶고 학생이 깊이 있는 지식에 대한 이해 수준이 뭐 활용이나 적용 단계까지 확장될 수 있는지 물어보고 싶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답변 잘 하면 되고, 혹시나 답변이 안 됐을 경우에는 그 좀 부실하거나 준비가 안 됐을 경우 내가 지금 결론을 잘 못 내고 있다면 빨리 짓고 그 다음 질문을 통해서 추가적인 역량을 보여주는 전략.
그러면 제가 면접관이라고 생각하고 두 분한테 아이들이 당황스러울 만한 질문을 한 가지 해보겠습니다. 김용준 학생, 지원한 대학 중 1차 붙은 대학 개수와 이름, 다른 대학과 같이 합격하면 어디를 선택할 것인가요? 경희대에서 나왔던 질문입니다.
저는 그 대학들은 뭐 여러 대학들이 있겠죠.
네.
그 부분을 정확하게 다 설명을 하진 않을 겁니다.
아, 어디 어디라고?
네.
네네.
그냥 대신 비슷한 라인에 있는 대학 <laughs> 하나 정도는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합격할 경우 저는 당연히 경희대학교를 선택을 할 것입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앞으로 공부를 하고자 하는 방향과 추구하는 이상적인 부분들이 경희대학교에서 보다 더 꿈을 펼칠 수 있게 되어 있기 때문에 공부를 할 것입니다. 대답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정조현 학생은요?
저는 이 질문 제가 대학 갈 때 받았습니다.
아, 네네네, 네.
<laughs> 그래서 그 뒤에 네, 굉장히 아, 내가 참 실수했구나 하는 생각 <laughs> 하는 답변인데요.
해주세요. 아이들은 굉장히 당황했을 수 있죠. <laughs>
일단 제 생각은 그냥 사실대로 얘기를 할 것 같고요. 뭐 높은 대학부터 낮은 대학까지 뭐 상향의 단점까지 다들 썼겠죠. 그러니까 그거 설명할 거고, 그리고 그게 나쁘지 않은 게 뭐 당연히 이제 내가 지금 낮은 대학을 안정이라고 생각하고 쓴 대학을 그래서 답변하고 있어도 내가 어디를 지원했다라는 거를 얘기를 하면 그게 나한테 득이 되지 않을까? 이 친구가 여기까지 바라보고 있는 자기 어떤 역량을 조금 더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센터장님께서는 지원 대학을 조금 가리겠다 했지만 저는 오히려 노출을 시키고, 그리고 이제 지금 내가 면접 보고 있는 대학을 무조건 가겠다고 얘기를 하는 게 그 자리에서 예의라고 생각을 해요.
어, 그쵸.
네.
저는 기본적으로, 안 오더라도 진짜 그렇게 하는 게 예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되게 당황스러웠던 질문으로 저한테 얘기해줬던 학생이 있었는데, 멘토링들 많이 하잖아요.
네.
멘토링은 언제부터 시작했나요? 그리고 어려운 점은 없었나요? 하면서 1년만 진행을 했었는데, 멘토링을. 그러면 그 학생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
그게 되게 진정성에 대한 얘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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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제로 아이들이 멘토링이라고 하는 그 활동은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 친구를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런데 그냥 활동적인 내용 안에서 활용을 하기 위한 수단으로 멘토링을 하게 됐다면 그 내가 멘토링을 한 그 멘토 그 학생에 대한 이후 과정이 전혀 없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그걸 당연히 질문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고.
그래서 우리 옛날에 봉사활동 했을 때, 뭐, 한 방에 몰아쳐서 막 하고 쉬었다 하지 말고, 방학하지 말고, 쭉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는 거가 되게 중요하다는 말 있었잖아요.
오, 그쵸, 그쵸. <laughs> 네. 어, 그쵸. 네.
그래서 그 친구가 엄청 당황했었다면서 저한테 해줬던 질문이었었거든요.
그쵸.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이 하는 것들이 이제 안정적인 답변을 위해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정답이나 결론에 해당하는 걸 앞에 다는 게 좋다 막 이런 얘기들 있잖아요. 그랬을 때, 그렇죠.
두괄식으로.
그랬을 때 위에 가서 후루룩 흘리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때 좀 어떤 식으로 좀 답변하면 좋을지 뭐 이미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좀 구체적으로 얘기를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음.
네, 말씀 제가.
네, 제가 질문 의도를 잘 파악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 말을 할 때의 팁이라든지,
음.
네.
그러니까 면접 답변을 할 때의 팁이라든지, 면접장에서의 어떤 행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지금까지 나오지 않은 것들 중에서, 그리고 흔히 이제 예를 들면 결론을 앞에 얘기해야 된다, 뒤에 얘기해야 된다, 애들끼리 막 서로 싸우기도 하고 뭐 이러니까 그런 데서 이제 조언을 주신다.
일단 뭐 미천을 좀 풀어보면 <laughs> 저는 이제 좀 성향 자체가 요즘 MBTI식으로 I여가지고 약간 내성적인 부분이 있는 사람이어서 그 사람하고 이렇게 대화하는 게 항상 힘들어요.
<laughs> 미쳤네.
근데 면접장에 들어간 친구들은 얼마나 그러겠습니까? 그래서 일단은 그 눈 마주치는 거에 대해서 시선 처리 같은 거, 눈을 직접 보고 얘기를 하는 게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눈을 마주치기가 두렵다라고 하면은 인중 보면 눈 마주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데요.
음.
그래서 <laughs> 이분
<laughs>
인중. 갑자기 이런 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
코하고
인중이 어디예요, 인중?
여기
네.
여기?
제가 영조 선생님 인중 볼게요.
네. 저는 미간을 보고.
<laughs> 아, 미간을.
순간 그게 헷갈려. 이 미간이 안 떠올라가지고, 그래서, 여기.
미간.
<laughs>
인중 쳐다보면 이제 사람이 이렇게 시선이 나 눈 쳐다보고 있는 거랑 비슷하게 여겨져서 그나마 좀 쉽게 넘어갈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아까도 나왔던 얘기이긴 한데 그 내가 답변하는 시간이 길어야 돼요.
음,
일단은.
음,
그러니까 면접 시간이 15분이든 뭐 6분이든 8분이든 딱 정해져 있을 텐데 10분이든 15분이든 요 시간 동안 이제 본인이 얘기하는 얘기가 시간이 길어야 그 나에 대해서 충분히 어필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면접관이 얘기하는 시간이 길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대답하기 어려운 꼬리 질문이 지금 막 들어오고 있다는 얘기니까 내 답을 조금 더 구체화시키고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하는 쪽으로 답변을 좀 짜야 될 것 같다는 거. 예.
음, 그러네.
보고
내가 계속 얘기하면 꼬리 주문할 시간이 없네. 계속 얘기하면 돼. 계속.
실제로 이렇게 답변을 한 1분 30초 정도 짜놓으면 받을 수 있는 질문이 많아야 5개예요. <laughs> 그러니까 5번만 위기 상황을 넘기면 되니까 대답을 좀 이제 친절하고 자세하게 했으면 좋겠다.
아,
그 심일 때 어떤 거 하세요? 어떤 거 해줘요? 여기 프로그램에서 심의를 할 때?
일단은 수업 중간에 진행되는 시뮬레이션도 있고요. 이거는 이제 애들한테 문제를 풀어보라고 하고 학생들한테 답변을 이제 찍어서 물어보죠.
네.
그래서 공개 강평을 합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되게 힘들겠지만 결국에는 그 주어진 시간, 그 일정상 쭉 한 1인당 두세 번씩 돌아가게끔 저희가 이런 좀 조절을 좀 해놔가지고 아까 그걸 통해 가지고 다른 친구들이 내 답변을 다른 부분이 어떤 답변을 듣는지가 되게
당황스럽네요. 네네.
음,
중요한 교육이 되는 순간이 있어서.
맞아요. 예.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시험 전날이나 또는 뭐 대학마다 조금씩 준비된 커리큘럼이 좀 다르긴 하지만 1대1 시뮬레이션 시간에는 실전 감각을 최대한 유지시켜 주려고 그냥 면접장이다 생각하고 입장부터 시작까지 이렇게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꼬리 질문도 되게 많이 의도적으로 많이 물어봐요. 그리고 질문의 의도도 되게 부정적으로 되게 공격적으로 해석이 될 수 있는 만한 질문도 던지거든요. 일부러 당황을 시켜야 그 부분이 좀 보완이 될 수 있어서.
그러니까 이 질문을 왜 드렸냐면, 모든 친구들이 다 학원에서 면접을 준비하거나 그건 아니거든요. 가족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비슷한 환경에서, 왜냐하면 엄마 아빠 앞에서 연습을 한다 그러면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 이상을 발휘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면접자의 역할을 해준다면은 내가 교수라면 우리가 오늘 말했던 그런 환경을 조금 만들어주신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고, 그리고 애들 보니까 우리 예전에 보면 영상 본인들 카메라로 찍어갖고 가잖아요.
네, 네, 네.
네.
찍어갖고 가서 뭐 연습해요? 애들 그걸로.
일단 자기가 답변했던 그 모습과 그 안에 내용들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태도, 뭐 습관 이런 게 나오거든요.
말의 속도 이런
아, 예, 말의 속도 갑자기 진짜 처음에는 천천히 시작을 하다가 엄청나게 달리는 학생이 있고 아니면은 처음엔 강하게 이야기하다가 진짜 끝이 흐지부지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거.
그리고 조금 질문을 했을 때 난처한 질문이 오게 되면 다리를 갑자기 떴다거나 시선 처리가 막 불안정하다거나 이런 학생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이 있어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캐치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혹시 집에서 지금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혼자 좀 연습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똑같이 그 카메라, 요즘에 핸드폰으로 다 기능이 있으니까 그걸 꼭 전신 모습을 촬영을 한 후에 그걸 다시 한번 반드시 좀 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잘 못하는 거지 이상적이고 좋은 게 어떤 건지를 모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직접 보고 그런 거 연습하는 것들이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말 속도도 그러고 확실히 그러니까 그거 보고 나니까는 학생들이 되게 많이 늘더라고요.
아, 되게 중요하죠. 네네. 네.
예, 그리고 당황하면 답변 생각 안 나잖아요. 답변 외워갖고 가야 되죠?
아, 기본적으로 외운다라기보다 뭐 좀 어느 정도는 습득되어 있는?
거의 외우다시피, 당황해도 나올 수 있을 만큼 그 정도.
네. 그렇게 되어, 네. 그 정도까지는 이야기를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약간 좀 이거는 임기응변이 아니라 그냥 명확하게 그 질문에 대한 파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맞는 답변을 좀 잘 이해 나가는 게, 이어나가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그 <laughs> 원장님 소개하실 때 이거 보신 거 아니에요?
뭐요? 주디님, 아까부터 그 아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저희 아이는 답변 못하면 춤이라도 추고 나오겠다는데 <laughs> 걱정스럽네요. 저는 꼭 그게 춤이 아니더라도 이 정도의 적극성이라고 한다면은 최소한 인상적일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면접 때문에 떨어지진 않을 것 같네요. <laughs> 뭐 면접이 뭐 무조건 면접 굉장히 못 봐가지고 떨어진다 그런 일이 벌어질 것 같진 않고.
그리고 이제 부모님들이 요즘에는 학생부에서 질문 뽑아내는 거 굉장히 많이 같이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특히 서류 기반 면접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들이 충분히 저는 도와주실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보는 아이의 모습과 아빠가 보는 아이의 모습, 또 저희끼리는 모르는, 우리 아이를 모르는 제3자한테도 해보면은 그분이 보는 게 의외로 되게 그러니까 선명하고, 아이한테 보여야 되는데 덜 보이는 것들도 찾아낼 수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음,
그래서 낯선 사람의 학생부 읽기, 이거 어떤 식으로 조금 질문을 뽑아내실 수 있을지, 예, 요거 조금만 팁 좀 주세요.
하시겠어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해주세요.
낯선,
서류 기반 면접할 때 이제 선생님들이 학생부에서 질문 뽑아내잖아요.
네.
그때 어떻게 하시는지 영업 비밀 좀 영준 센터장님이랑 얘기해 주시면 돼요.
결국 이 학생을 저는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온전히 서류 안에 쓰여져 있는 내용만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저 처음부터 쭉 말씀을 드렸던 그 내용하고 이어지는 건데, 과연 이 학생이 이걸 왜 했지? 이걸 통해 뭘 얻었지? 그래서 이 학생이 어떻게 더 발전시켰지?
음,
이게 과연 이 학생한테 무슨 도움이 됐지? 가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이 활동을 했어요가 중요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죠.
음,
중요한데 근본적으로 그것들, 이면적인 것들을 더 궁금해한다. 특히 올해처럼 자기소개서가 없는 상황에서는 나를 더 표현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요.
음, 음.
수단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끄집어내지 않을까. 그게 좀 핵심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무슨 활동이든 혹은 어떤 탐구였든 거기에 대한 동기, 그리고 과정, 이후의 사후 관리까지 쭉 답변을 만들어 나가는 게, 질문지를 거기서 뽑아보는 게
진짜 오래 걸리잖아요.
너무 한참 걸리죠.
이 부분은 또 소장님 전문 분야니까 소장님도 요거 좀 얘기를 해주세요.
그렇죠.
그 자기 자신하고 부모님이 학생부를 봤을 때의 최일 취약점은 내가 뭘 좋아하고 우리 아이가 뭘 좋아하는지를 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런 말씀 쓰니까 되게 조심스럽긴 한데 확증 편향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보고 싶은 거나 듣고 싶은 것만 이렇게 듣게 되는, 그래서 학생부의 그런 부분만 보게 될 수도 있고 그런 준비만 모든 초점이 맞춰질 수 있는데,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봤을 때는 이게 되게 중요해 보일 수도 있잖아요. 더더군다나 오히려 입시를 잘 모르는 사람, 입시를 잘 모르는 사람이 그냥 봤는데 이거 되게 큰 그러니까 학교 활동으로 전부 다 했어. 모든 아이들이 다 했어. 다 해서 얘 적혀 있는데 이 본 사람은 아무것도 몰라. 학교, 고등학교 애도 안 키우고 고등학교에서 이런 걸 한다고? 의사초청 특강을 했다고? 막 세바시를 한 거야? 막 이러면 여기서 이거는 어땠어요? 하고 딱 질문해 버릴 수도 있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답을 못하면 이거를 한번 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이게 낯선 사람의 학생부 읽기가 의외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돼요. 저도 실제로 보다 보면 이제 어떤 전국의 학생부를 이렇게 보다 보면 특정 지역에서는 유행처럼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 지역에 살지 않는 사람들은 그게 왜 그걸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괜히 그거를 이렇게 집중해서 이렇게 물어보게 되거나 뭐 이런 경험들 다 있으실 거예요.
네, 맞아.
전국의 애들을 보다 보면. 그런 것처럼 이제 낯선 사람의 학생부를 보는 것이, 낯선 사람이 우리 아이 학생부를 보는 게 되게 의미가 있다. 그래서 저는 우스갯소리로 이제 결혼하지 않은 사촌들한테 우리 학생부를 좀 보여줘라. 그러면 이제 그걸 보다 보면 뭔가 이렇게 좀 생각지 못하던 어떤 질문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곤 합니다. 네.
그리고 간혹
네.
이건 특히 이과 쪽에 좀 그런 게 많아요. 잘못된 활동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개념을 틀린 개념을 오개념을 적용을 해서 탐구를 했는데 그걸 또 제대로 잘했다고 선생님이 기재를 하는 부분도 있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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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거는 기본적 역량에 해당하기 때문에
음,
음,
이런 것들도 조금은 파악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음,
그리고 덧붙이면 자기 활동을 꼭 이렇게 잘했다고 어필하기보다는 냉정하게 비판할 점이 있으면 이거 아쉬웠다, 이거 그래가지고 대학 가가지고 이 부분은 조금 더 보완 학습하고
음,
음, 음.
진행하고 싶다는 쪽으로 답변을 만들어도 아주 좋은 답변이에요.
그럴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진정으로 자기의 걸 냉철하게 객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증거도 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꼭 그 서술 방향이 너무 잘했다 잘했다라고만 대부분 학생들과 그렇게 돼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볼 때는 이게 이렇게 부족했었고 이걸 어떤 면 어떻게 어떻게 보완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해주면 좋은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포인트가 그거죠. 나 이런 거 잘 했는데 이게 아쉽다. 조현쌤이 말씀하시는 포인트가 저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이런 활동을 했고 이것이 나한테 이런 의미가 있었다라는 것까지 딱 얘기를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건 좀 아쉬운 것 같다. 이것이 앞으로 제가 대학을 다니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나 목표가 될 수 있을 거다라는 거로 이어질 수 있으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마지막으로 이제 당부하고 싶으신 말씀들을 저희가 여쭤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체크리스트라고 해서 여쭤봤었는데, 영준쌤 거를 먼저 이렇게 했는데, 두 분 다 짠 듯이 면접관은 어떤 사람이다 라는 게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영준 선생님은 저렇게 해주셨습니다. 네.
네. 앞서 계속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는 한데, 이 면접을 치르는 면접관은 이 학생을 선발하기 위해 존재하는 거지 다 떨어뜨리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학생들 입장에서는 되게 힘든 대상이고 어려운 사람이고 이렇게 느껴지긴 하겠지만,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 나한테 질문을 하는 이유는 보다 더 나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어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질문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 사람은 나를 도와주는 헬퍼다. <laughs> 이런 관점으로 좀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건 학생들이 어떤 하나의 전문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나를 어필하려고 하는 경향이 되게 강한 것 같아요. 그게 나의 지식에 대한 것들도 뽐낼 수 있고, 보다 더 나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보이는데, 잊지 말아야 될 게 아직은 고등학생이라는 거예요. 지금 사실 대학교 4학년 때 논문 쓰잖아요. 그 논문 쓰고 지도 교수님한테 가면 엄청나게 까이잖아요. <laughs> 사실 다 경험을 해보신 것처럼 학부생들도 그렇게 되는데, 고등학생의 탐구 활동에 대해서 과연 그 교수님들이 바라봤을 때 정말 대단하다. 이건 소장님이 예전에 정말 많이 쓰셨던 표현인데, 넌 정말 대단하구나 라고 바라보실까요? 절대 그렇지 않거든요. 그냥 아, 참, 아, 이런 것까지 해봤어? 뭐 이렇게 좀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한 사람의 학생을 선발하고자 하는 거지, 앞으로 나한테 배우고 보다 더 성숙해지고 보다 더 깊이 있는 탐구를 해나갈 수 있는 학생을 선발하고자 하는 거지, 엄청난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달변가와 전문가를 원하는 게 아니다 라는 관점으로 좀 접근을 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조현 선생님은 역시 마찬가지로 면접관은 나를 떨어뜨리는 사람이 아니다. 특히 이제 앞에서 계속 말씀하셨던 것처럼 질문 의도를 긍정적으로 파악하는 게 좋겠다 하시면서 저런 얘기를 써주셨어요. 전문가는 나다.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 얘기는 영준 센터장님이랑 동일한 얘기 같고요. 우리가 이제 살면서 분명히 면접을 치른 자리를 여러 번 갖게 될 텐데 최소한 대입 입시 면접만큼은 되게 호혜적이고 선의적으로 해석을 해주는 환경에서 면접을 치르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논문 디펜스가 될 수도 있고 입사 면접도 될 수도 있고 그때는 분위기가 이거랑 완전히 다릅니다. 네. 요금 대학교 선생님들이 진짜 어린 아이들 재롱잔치 할 때 3살짜리 4살짜리 어린애가 와가지고 아빠 나 이거 잘했어 못했어 뭐 이렇게 얘기할 때 그 눈빛으로 아무튼 면접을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할 수 있었다라는 것들을 자기가 좀 얘기를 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상황일 거고요. 그리고 면접관들은 분명히 그걸 도와주고 경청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꼭 잊지 마시고, 두 번째로는 면접관이 일단 기본적으로 학생에 대해서 잘 몰라요. 아무리 준비를 하고 서류 열심히 읽고 정독하고 와도 그 서류 몇 장 안에 있는 내용이 그 학생의 역량 전부 다 규정하고 있지도 않고, 한 면접 입학 사정관이 학생부 종합전형 볼 때 수십 명, 100명 이렇게 또 넘게도 판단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해보면 제대로 지금 알고 있지 않으니까 물어보려고 부른 거예요, 일단. 그리고 본인은 세상에서 제일 자기가 자기를 제일 잘 아는데 내가 내 얘기를 하는데 이 책에서 어떤 점 느꼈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 답은 내가 느낀 점 그대로 얘기하면 그게 정답이거든요. 누구보다도 본인 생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본인이 제일 잘하니까 가장 자기 자신에 대한 스페셜리스트가 나에 대해서 궁금한 사람한테 설명을 해주는 거니까 얼마든지 내가 한 대답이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당당하고 이렇게 접근하면 면접을 잘 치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이 책에서 이런 걸 느꼈는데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줄래요? 했는데 그 선생님이 그걸 안 읽으셨을 수도 있잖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는 거 아닌가? 근데 그거를 우리는 이제 우리 친구들은 저 사람 다 알고 있고 내가 한 말하는 게 맞는지 틀리는지를 보려고 하는 거다라고 접근할 수 있는데, 사실은 그거보다는 그 맞는지 틀리는지가 핵심이 아니라 그런 구체적인 질문을 받았을 때 대답할 수 있는 나인지 아닌지가 좀 더 면접의 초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불현듯 들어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음, 음.
네.
원장님께서는 면접 준비하는 아이들한테 마지막으로 한마디 이렇게 딱 주신다면.
그 면접장에 갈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그다음에 부모님들도 누군가는 조금 성이 안 차는 학교일 수도 있고 또 누군가는 굉장히 간사한 학교일 수도 있을 거잖아요. 면접 굉장히 많이 힘들어하고 못하겠다고 도망가고 울기도 엄청 많이 울거든, 니네. 근데 그게 아무리 힘들어도 여러분들이 그 학교에 원서를 내기 위해서 노력을 기울인 거의 3년의 시간만큼 힘들지는 않을 거예요. 그거 동의하지. 그러니까 힘들더라도 잘 버티고 학생부 열심히 읽고 그다음에 수능 끝나고 본 수능 전에 준비 잘해가지고 후회 없이 학생부 안에서 있었던 자신들을 잘 보여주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그런 아이들을 자랑스러워 하셨으면 좋겠어요. 소장님은?
우리 PT, 예, 두 분은 지금 안 보이시는.
자신 있게, 예, 맨 밑에. 아, 네네네네네.
<laughs> 두 분 사이에, 저 PT 아래에 두 분 사이에 무슨 뭐가 있냐면, 자신 있게 너를 보여줘 라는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그 자신 있게 너를 보여줘 라는 게 지금 두 분도 계속 강조를 해주셨던 부분이고, 그래서 그 부분이 좀 핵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